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자동차 시장에서 전기차의 흐름은 빼놓을 수 없는, 또 외면할 수 없는 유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마주하고 있는 Electrified G80, 그러니까 제네시스 eG80 역시 이러한 흐름을 잘 보여주는 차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브랜드를 대표하는 이 프리미엄 세단 G80을 기반으로 한 전기차, 사실 호기심을 자극하는 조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네시스 eG80이 어떤 차량이고 또 어떤 매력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고 또 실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차량을 살펴보기 전에 제네시스 eG80의 주요 제원과 powertrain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G80을 기반으로 하는 만큼 5005mm의 전장과 각각 1925mm, 1475mm의 전폭과 전고 여전히 거대하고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여기에 3010mm의 휠베이스를 갖고 있고요. 다만 이제 전기모터 시스템이 더해지고 배터리가 더해지면서 공차 중량은 2265kg으로 제법 무겁게 느껴집니다. 자, 이어서 구동 시스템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전륜과 후륜에 각각 136kW의 전기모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스템 합산 370마력 그리고 71.4kg의 강력한 토크를 제시하고요. 이를 통해 정지 상태에서 단 4.9초 만에 시속 100km까지 가속할 수 있는 퍼포먼스를 제시합니다. 여기에 87.2kWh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더해지면서 1회 충전 시 427km의 이 복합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참고로 이 공인 연비는요, 도심이 4.5, 고속도로가 4.1km/kWh고요. 복합 기준은 4.3km/kWh로 전체적으로 균형감 있는 모습입니다. 이 G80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G80을 기반으로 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디자인과 구성에 있어서 일반적인 G80과 큰 차이가 없죠. 다만 차이는 있습니다. 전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 프론트 그릴을 새롭게 바꿨죠. 이 전기차 고유의 이미지를 느낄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고요. body kit 역시 새롭게 다듬어졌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실루엣이라든가 이런 곡선적인 모습, 본넷의 연출, 헤드라이트 이런 부분에서는 기존의 G80의 매력을 아주 효과적으로 느낄 수가 있죠. 자, 이어서 측면을 보도록 할게요. 사실 G80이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 중 하나가 이 측면의 유려한 실루엣과 안정적인 연출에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G80 역시 이러한 감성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용의 19인치 알로이 휠이라던가 두 줄의 라이팅, 그리고 유려한 실루엣은 이 보는 이로 하여금 높은 완성도와 매력적인 가치를 느끼게 합니다. 자, 이어서 후면을 보도록 할게요. 자, 후면 역시 제네시스 고유의 감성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목하게 패여진 이 Tailgate가 자리하고 있고요. 크롬 가니쉬와 제네시스의 레터링, 그리고 두 줄의 라이팅이 이 제네시스 고유의 감성을 잘 보여주고 있죠. 물론 전기차인 만큼 body kit에는 머플러 팁이 존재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전기차다운 모습이죠. 자, 이렇게 이 G80은요, 제네시스 G80 고유의 디자인 잘 살려가면서도 전기차의 매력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실내 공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 공간을 딱 보는 순간 저는 그래, 역시 제네시스는 고급 브랜드야, 프리미엄 브랜드 같이 잘 보여주고 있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인 구성이라던가 이 가죽 소재의 색상의 연출, 그리고 이 우드 트림이 아니라 약간 석재를 보는 듯한 이 디테일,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사실 실내를 보았을 때 이 트림 부분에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물론 이 EG80의 매력은 여기에 그치지 않아요. 아주 깔끔하게 다듬어져 있는 디지털 클러스터라던가 우수한 기능적 가치를 느끼게 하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격을 높여주는 사운드 시스템 등 다채로운 요소에서 이 브랜드의 가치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이 공간에 있습니다. 자, 육안으로 보았을 땐 일반적인 G80과 큰 차이가 없을 것 같고 도어 패널이라던가 이런 시트의 디테일 만족스럽습니다. 그런데 배터리가 하부에 들어가면서 이 캐빈 플로어의 높이가 높아졌어요. 그리고 시트도 달라지고 그러면서 legroom도 일부 좀 훼손이 됐고요. 그리고 헤드룸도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습니다. 이 시트가 위로 올라오면서 운전자 시야가 굉장히 불편해졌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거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겠죠. 이어지는 2열 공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딱 보더라도 정말 고급스럽고 화려한 연출 그대로 계승되어 있다는 거 느낄 수가 있고요. 도어 트림 디테일 역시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2열 공간 역시 1열 공간처럼 이 바닥 높이가 굉장히 높아지면서 이 절대적인 여유가 좀 훼손이 되었어요. 물론 이렇게 프리미엄 세단의 가치를 더해주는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던가 2열 armrest 등이 매력적이긴 하지만 체격이 큰 탑승자가 2열 공간에 앉기에 좀 부담을 느낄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은 분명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적재 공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확실히 공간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rear axle에도 전기 모터가 더해지고 배터리가 새롭게 더해지다 보니까 절대적으로 공간이 약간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스키스루를 마련해서 상황에 따라 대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최선을 다한 모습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네요. 자, 가장 먼저 확인할 수 있는 건 역시 제네시스다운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공간에 있습니다.
사실 이 기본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현대도 동급 최고 수준의 그런 실내 공간의 패키징이라던가 연출을 보여주는 브랜드죠. 경쟁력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이런 상황에서 프리미엄 브랜드인 제네시스를 기반으로 한 만큼 더욱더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공간 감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쉽게 실내 공간에 사용할 수 없는 이 녹색의 컬러와 마치 뭐라고 해야 될까요? 대리석과 같은 이런 석조의 느낌을 제시하는 하이라이트 트림, 그리고 이 크림 베이지의 아주 선명한 대비가 굉장히 감각적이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제시합니다. 이와 함께 디지털 클러스터라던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제시하는 만족감도 상당히 뛰어나죠. 그런데 제가 평소에도 드라이빙 포지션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를 하고 또 시승을 할 때 언제나 드라이빙 포지션과 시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G80을 기반으로 하니 당연히 공간이라던가 드라이빙 포지션이 우수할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 배터리를 차체 하부에 더하면서 그저 이 플로어의 높이가 다 높아졌어요. 즉 시트의 기본적인 높이도 높아지고 이 legroom의 바닥 높이도 높아졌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 외의 요소들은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어요. 즉 사람만 더 위로 올라가게 된 거죠. 최저 높이가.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자, 기본적으로도 제네시스는 전고가 다소 낮은 편에 속한 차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키가 185cm가 넘어가는 분들은 전방 시야에 문제가 생깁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이제 188cm의 키를 갖고 있고 또 체격도 좀 큰 편이긴 한데요. 제가 정말 정말 바른 자세로 앉았을 때 머리가 닿을 뻔한 그 정도의 높이가 나오더라고요. 게다가 시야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카메라에서는 좀 넓게 보이긴 하겠지만 지금 제 눈앞에는요, 선 바이저가 있습니다. 그만큼 시야가 안 좋아요. 위에서 내려다 봐서 뭐 약간 높아서 여유롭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제 시야의 절반이 이미 보닛과 대시보드가 가리고 있어요. 물론 키가 작으신 분들 혹은 뭐 키가 작지 않더라도 다리가 너무나 기신 분들 혹은 평균적인 체형을 가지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좀 더 낮은 시야를 확보하실 수 있긴 하겠지만, 혹은 뭐 드라이빙 자세가 좀 누워서 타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뭐 나쁘지 않겠죠. 그런데 그렇게 본다면 스티어링 휠과 이 운전사자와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져요. 즉 옳지 못한 운전 자세를 유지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 부분은 저처럼 체격이 좀 크신 분들, 키가 크신 분들에 대한 범주의 얘기다 보니까 뭐 모두 다 그렇다는 건 아니다, 그렇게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분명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좀 더 신경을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기본적으로 이 전기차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하고 고요합니다. 게다가 제네시스잖아요. 제네시스에 걸맞는 그런 정숙성을 함께 느낄 수가 있어서 이 고급스러운 자동차, 고급스러운 전기차의 가치가 아주 잘 드러납니다. 실제로 이렇게 정차했을 때 주변에 차들이 막 지나가면서 발생되는 소음들 있잖아요. 굉장히 능숙하게 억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만족감이라던가 고급스러운 이미지 아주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제 실내 공간에 대한 아쉬움을 말씀드렸는데, 그 밑에 플로어 높이가 높아지는, 그래서 플로어 높이와 시트가 높아지는 현상은 이 2열에서도 그대로 반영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시승을 하시면서 꼭 유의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바뀐 구조와 레이아웃을 수용할 수 있을지, 나한테 괜찮을지 이걸 좀 확인을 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불편하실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136kW의 전기 모터가 전륜과 후륜 엑셀에 장착되어 있는 듀얼 모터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출력은 굉장히 우수해요. 실제 이 제원상 이 퍼포먼스도 굉장히 우수할 뿐 아니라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5초 이내에 가속할 수 있는 폭발적인 가속 성능을 갖고 있죠. 전기차의 특성을 아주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이 전기차의 고질병 혹은 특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고주파음, 모터 작동음 이런 것도 굉장히 능숙하게 억제하고 있어요. 그래서 역시 제네시스의 베네핏이 분명 존재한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참고로 이 paddle shift는 현대자동차의 그 paddle shift와 마찬가지로 회생제동의 정도를 조절할 수 있는 방식으로 개선이 되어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는 방식은 아니지만 그 상황에 따라서 운전자가 자의적으로 이 차량의 퍼포먼스라던가 드라이빙 기조를 조율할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겠죠. 그 외에 전체적인 모습은 딱히 흠잡을 데가 없어요. 실제 발진가속이나 추월가속, 고속주행 모든 부분에서 군더더기가 없기 때문에 이거 내연기관의 G80을 대체하기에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이다. 실제로 퍼포먼스 부분에서는 일반적인 내연기관보다 더 우수하기 때문에 충분히 퍼포먼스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이 드라이빙 모드를 바꿀 수가 있는데요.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포츠 모드와 컴포트 모드, 그리고 에코 모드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꾹 눌렀을 때는 My Drive 모드가 활성화가 됩니다. 어쨌든 스포츠 모드가 활성화가 되면 일단 계기판 디지털이 바뀌면, 그래픽이 바뀌면서 굉장히 스포티한 이미지를 주고요. 그리고 시트의 형태도 조금은 달라집니다. 좀 더 견고하게 받아주죠. 그리고 확실히 달라지는 건 엑셀레이터 페달에 따른 차량의 움직임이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있는 힘껏 출력을 쏟아내는 걸 아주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고요. 그 순간 터져나오는 이 전기차 고유의 즉각적인 토크는 정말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 차에는 그렇게 어울리는 셋업은 아니라 생각이 들어서 다시 컴포트 모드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차는 움직임에 있어서도 전기차 그리고 제네시스의 특성이 아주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역시 제네시스답게 부드럽고 정숙하고 편안하다는 겁니다. 실제 제네시스는 그 아이덴티티 컬러가 그렇게 명확하게 느껴지지 않는 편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굉장히 우수한 주행 질감과 승차감을 제공하는 차량이죠. 그리고 이러한 특성은 이 eG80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전반적으로 만족감이 굉장히 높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실제 깔끔하게 다듬어져 있는 도로를 달릴 때 느껴지는 정숙성이라던가 편안함은 정말 최고 수준의 그런 프리미엄 세단의 가치 아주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면 그래도 전기차는 전기차더라 라는 겁니다. 사실 전기차를 많이 시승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기차는 차체 중앙 하부에 배터리가 더해지다 보니까 이를 고정하기 위해서 차체가 더욱더 견고해지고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여유 마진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딱딱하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단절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G80 같은 경우도 그런 특성이 있어요. 실제 일상적인 주행, 아주 깔끔한 도로를 달릴 때에는 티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만 도로 이음새라던가 아니면 순간적으로 차체 하부에서 충격이 발생하는, 그러니까 노면에서 충격이 발생하는 경우 이 충격을 능숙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굉장히 명확하게 탑승자의 엉덩이와 허리 쪽에 팍 하고 잽을 날려주는 모습이 있죠. 물론 이게 제네시스 eG80만의 단점이다 라고 할 수는 절대 없어요. 왜냐? 대부분의 전기차가 그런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기대했던 거죠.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의 차량인데 그래도 조금만 더 다듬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죠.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제가 이렇게 아쉽다 아쉽다 하더라도 사실 전반적인 이 타 브랜드의 전기차와 비교했을 때에도 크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심지어 이제 최근에 등장하고 있는 그런 고급스러운 고가의 이 프리미엄 브랜드, 럭셔리 브랜드의 전기차들과 비교했을 때에도 아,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아, 그렇게 평가할 수 있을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편 이제 국산차 제네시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다채로운 편의사양과 안전사양을 탑재하고 있다는 점도 아주 큰 강점일 겁니다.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화면에서 그쪽 화면에 그 이미지를 보여주는 기능도 있겠고요. 다양한 ADAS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고요. 편의사양과 실내 공조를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이오나이저 기능 등 다양한 부분에서 굉장히 수준 높고 프리미엄 브랜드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각재각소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주행 일부라던가 드라이빙 포지션이라던가 실내 공간 활용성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분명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매력적인 전기 세단이라고 평가하기에는 부족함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물론 이제 가격적인 부분을 생각했을 때, 아, 이 가격을 주고 전기 세단을 가는 게 괜찮을까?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저 역시도 아직까지는 전기차는 뭔가 좀 서브적인 그런 일상에서의 마실을 다니거나 아니면 자잘한 그런 출퇴근용이라 생각이 되고, 만약에 여력이 있다면 메인카는 따로 두는 그런 게 조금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입장이거든요. 물론 앞으로 점점 전기차가 충분히 메인이 되고 모든 걸 해낼 수 있는 방향이 될 것 같지만 아직은 조금 아쉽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특히 이렇게 G80이라는 아주 좋은 플랫폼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전기화된 결과물이 글쎄요, 기대에 조금은 못 미치는 듯한 느낌이에요. 제 개인적으로는. 좀 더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은 아쉽다? 잘 만들었지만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입 전기차들과 비교했을 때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데, 이 전기차에서만 보는 게 아니고 모든 자동차에서 보았을 때 살짝의 물음표가 남는 건 어쩔 수 없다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 남겨놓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이 전동화 전기차로 변화된 제네시스 eG80 함께 시승해봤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자동차, 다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홀릭 김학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